What? You want a new friend?
아, 안 되나요? 아, <laughs> 싫은가 봐.
Your pretty little face is in for it now.
아니. 아니. 아니, 세상에.
Samurai! Come on, come here!
<laughs> 표정 봐. 광기가 넘치는데? 아무도 없네? 어, 뭐야. <laughs> 이런 상황에 거울이 보고 싶니, 너는? 어휴, 참. 웃어볼까? <laughs> 상여자 그 자체로구만. <laughs> 어? 내가 이 가게의 주인이다. 하. 무엇을 드릴까요? 죽었네. <laughs> 뭐야? 다리가 없어. 아니, 다리가 있잖아. <laughs> 대체 뭐야? 놀랬잖아. <laughs> 응? <laughs> 저 사람도 왜 저래?
Preem, V. Exactly the tech I want.
뭐야, 이제 다 끝났어요. 왜 도망가? Oh my god. 나를 왜 치는 거야? 뭐야, 이 사람 왜 이래? 저기요? 네? 이봐요. 방금 낮췄어요? 내려와봐. 오, 아니. <laughs> 도라이 아니야? <laughs>